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여섯 분 제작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네, 이제 저도 계약이라서 좀 바빠질 텐데 그래도 제작 구매는 계속 받고 있으니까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점님 구성 먼저 보여드릴게요. 영 점 사 구매해주셨고 포카 칠십, 멤버 골고루 부적 일괄로 추가 구매하셨습니다. 포토카드 먼저 소개시켜드릴게요. 전부 제 출처로 기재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부적 들어가는데요. 이거는 한 장이 아니라 일괄 다섯 멤버 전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부적도 개별 구매 가능하니까 문의주세요. 엽서도 이렇게 들어갑니다. 전부 휴삼 출처로 기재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상점님 영 점 사 구성이었습니다. 다음은 투바투가 제일 이뻐님 영 점 칠 구매해주셨고요. 멤버 골고루 연준이 떡메 꼭 넣어달라고 하셨고 포카 칠십으로 부탁하셨습니다. 쿠폰 한 장 들어가고요. 포토카드 먼저 소개시켜드릴게요. 이렇게 계열 포카 제 출처로 들어가고요. 블라워 시리즈 일괄 다섯 멤버로 들어갑니다. 민영님 출처, 수빈 엽서 하나, 그리고 여기 있는 건 모두 제 출처로 기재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부탁하셨던 연준이 떡메도 한 권 들어가요. 떡메는 영 점 칠, 영 점 팔 정도 해주시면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투바투가 제일 이뻐님 영 점 칠 구성이었습니다. 다음에 잉님이 구매해주신 구성인데요. 일 점 영 구매해주셨고 포카 칠십 수빈이 위주로 부탁하셨습니다. 포토카드 먼저 소개시켜드릴게요. 전부 제 출처입니다. 이건 용영님 출처예요. 여기서부터 다시 제 출처이고요. 최애 비조갑 시리즈는 제가 전부 제가 발주해서 이렇게 랜박을 하-, 진행하고 있어서 그렇게 크게 비중업을 못하고 있는 점은 굉장히 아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랜박 구매도 제가 다른 분들 또 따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구사삼 가로 포카도 하나 들어갑니다. 그리고 수빈이 떡메도 한 권 들어가고요. 투바투 모아님 연애온도 시리즈, 이거는 익명님 출처이고요. 이거는 제 출처입니다. 이렇게 잉님 일 점 영 구성이었습니다. 다음은 예은님 구성인데요. 일 점 영 구매해주셨고 포카 칠십 멤버 골고루 부탁하셨습니다. 쿠폰 한 장 들어가고요. 포토카드 먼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출처 언급하지 않는 이상 전부 휴삼 출처로 기재해주시면 N차 거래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이거는 블라워 시리즈 앞에서 보여드렸으니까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블라워 시리즈 공통 뒷면입니다. 이것도 아까에서 보여드렸던 구사삼 테이프 포카고요. 포토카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범규 떡메 하나 들어가고요. 안전 배송 보호송도 하나 들어갑니다. 엽서 소개시켜드릴게요. 제 출처. 이렇게 전부 제 출처 엽서들로 구성 들어갑니다. 이렇게 예은님 일 점 영 구성이었습니다. 다음은 스페숄님 일 점 오 구매해주셨고요. 포카 칠십 연준이 비중 높여달라고 하셨습니다. 쿠폰 한 장 들어가고요. 살걀 출처, 제 출처. 이것도 제가 최대한 비중을 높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도 거의 골고루 들어갈 거예요. 최 비중 업일 때 가격대가 높으면 제가 정말 할 수 있는, 제가 있는 도안은 다 넣어드리고 있어서 정말 랜박 구매를 제가 또 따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발주하면 안 해도 될 줄 알았는데 최 비중 up 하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그렇게 보면 되게 양이 부족하더라고요. 이거는 블라워 시리즈. 웬만하면 판매기가 아닌 이상 중복은 정말 넣어드리고 싶지 않아서 제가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시리즈 카드 들어가고요. 연준이 땅메모지도 한 권 들어갑니다. 민영님 출처, 이것도 민영님 출처, 계속 민영님 출처로 들어가고요. 이건 투바투 머님 출처 시리즈, 연애운도 시리즈입니다. 여기서부터 제 출처예요. 민영님 출처, 제 출처, 미니 슬로건 들어갑니다. 이렇게 스페셜님 일 점 오 구성이었습니다. 네, 마지막 구성인데요. 우님 이 점 영 구매해주셨어요. 포카 칠십 멤버 골고루 부탁하셨습니다. 네, 일단 포토카드가 이만큼 들어가고요. 제가 있는 도안을 다 넣어드렸어요. 정말 이 점 영 이상으로 하면 제가 이 점 오 배에서 세 배 정도 N으로 하고 있어서 이 점 영 이상부터는 정말 양이 안 나오더라고요. 제 도안으로는. 이건 제 지수님 출처입니다. 여기서부터 제 출처. 그리고 재고가 굉장히 생각했던 것보다 빠르게 줄어들고 있어서 재발주를 하거나 랜박 구매를 해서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랜박은 아직까지 받고 있으니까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이건 아까 런어웨이 가로포카, 아까 보여드렸던 시리즈 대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블라워 투 시리즈입니다.
이렇게 포토카드 제가 가지고 있는 도안 전부 넣어드렸고, 이렇게 떡메모지도 세 권 있는 거 전부 떡메모지 넣어드렸습니다. 엽서 소개시켜드릴게요. 윤영님 출처, 제 출처, 윤영님 출처, 투바투 머님 출처, 지수님 출처, 제 출처로 엽서를 들어갑니다. 이거는 제가 일 차 발주분인데 아예 재고가 없어서 이게 마지막 재고이고요. 이건 윤영님 출처입니다. 제가 출처가 틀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닌 건 꼭 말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님 이 점 영 구성이었고요. 아까 빼뜨렸는데 쿠폰도 이렇게 하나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우님으로 끝내서 구성은 모두 완료했고 배송은 이틀 내로 전부 끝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